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우리가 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정신 차려보니 어, 내가 이 주택자가 돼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자, 딱히 부동산 투기를 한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남들처럼 살아왔을 뿐인데 그런 경우가 생기더란 말이죠. 자, 사실 이 양도세는 어, 무분별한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 붙는 세금이다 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닌데요. 자, 자연스럽게 뭐 살다 보니 이 주택자가 된 거를 어, 이 주택자네 하고 과세해버리면 자, 제도가 불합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어떤, 어, 부득이한 사유에 의해서 자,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됐을 때는, 어, 두 개의 주택 중에 먼저 보유하고 있던 걸 양도하는 경우에 이 주택자로 보지 않고, 어, 일, 일 주택 비과세를 그대로 적용할 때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 일상생활에서 자주